아우, 왜 이렇게 쑤시지? 이렇게.
잘 자. 나 조심하고.
이 여자한테 정말 잘해줘야겠다.
그러니까 정말.
정말 아껴줘야겠다.
그러니까.
한번 척해야지.
사랑한다! 유서준! 날 가져! 나도 널 가질래. 여기서부터는 인간적으로 하지 말자. <laughs> 그 다음부터는 너네가 알아서 해라.
나 너 사랑해! 유서준! 나 너 사랑한다고!
어.
이거 개망이야.
나 너 사랑해!
훌라후프를 씌워, 서준이한테. 훌라후프로 들어가. 날 가져. 아이, 그치.
어.
너도 날 가져야지.
이런 거? 어.
어, 되게 너 리듬 좋다.
어, 이런 거. 어, 이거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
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